회개를 많이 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기도를 들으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은혜를 받으시는데, 저는 설교자로서 설교를 들으시고 은혜를 받으시나 싶어서 내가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잠시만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하며 이 시간 함께 예배해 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이를 찬양하며 영접하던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푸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고 부족한 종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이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만 살아 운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저 삼 층에 있는 친구들은 제 얘기가 들립니까? 잘 들려요? 우리 성도님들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네. 잘 안 들린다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제가 잠시 테스트를 해봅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거실을 이렇게 다니면서 집사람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내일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럼 이제 우리 집사람은 아직도 준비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제가 오늘 올라오는 이 시간까지도 있잖아요. 준비를 마무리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뭐 설교 본문을 이렇게 원고를 쓰고 하는 그런 거는 뭐 이미 다 어떤 때는 며칠 전에 끝나기도 하고 뭐 늦어도 토요일 날은 다 끝나는데, 야, 내일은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제가 지금 하려는 이 방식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까지 또 부활하시는 그 상황까지 있었던 로마 군인을 소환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들, 그 시간에 일어났던 그 일들을 로마 군인을 통해서 들을 겁니다. 저는 로마로부터 녹을 받는 군인입니다. 제가 한 삼 일 동안 경험했던 듯 또 보았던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최고의 절기라고 지내고 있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라는 인물이 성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정부들이, 정부가 우리들을 퇴근을 시키지 않고 계속 그 안에 머물도록 지시를 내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자정이 가까웠을 무렵에 우리들에게 출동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예수를 체포해 오라는 그러한 명령이었습니다. 우리들은 급하게 그를 체포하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 예수라는 인물과 또 그를 따르는, 또 그를 추종하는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누가 예수인지를 물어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예수는 너희들이 찾는 그 예수가 바로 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너희들이 찾는 예수가 바로 나다 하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위험이 있었는지 그를 체포하러 갔던 병사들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베드로라는 인물이 칼을 빼서는 말고라는 인물의 귀를 쳤습니다.
저는 그 광경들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저는 혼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를 잡으러 왔는데, 예수를 잡으러 왔는데, 그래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누군가의 귀를 내리쳐서 귀가 떨어졌는데 그 예수라는 인물은 그 귀를 주어서는 말구의 귀에 붙여서는 고쳐주었습니다. 뭔가 잘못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부로부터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잡아서는 데리고는 먼저 제사장에게로 갔습니다. 유대인들의 제사장이 예수를 고소했기 때문에. 처음에 우리가 간 만난 인물은 안나스라는 인물입니다. 그 사람은 현직 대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전직이었습니다. 단지 현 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었습니다. 그를 안나스가 신문을 한 후에 안나스는 결박되어져 있는 그 예수를 현 제사장인 가야바에게로 보냅니다. 자정 무렵에 예수를 체포했는데 가야바 앞에 섰을 때의 시간은 약 세 시간이 흐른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이미 유대인들은 예수라는 인물의 사형 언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밤에 그러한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것도 참 의아한 상황인데 세 시간 만에 세 시간 만에 예수라는 인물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세 시간 만에 판결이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재판을 하고 그것을 진행할 만한 그러한 권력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는 로마로부터 총독으로 임명받고 내려와 있는 빌라도에게 보내졌습니다.
근데 이미 유대인들은 예수를 사형 언도를 내려놓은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것을 모든 것을 책임질 수 있는 빌라도 총독의 생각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신문을 마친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판결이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라는 인물은 로마로부터 임명을 받은 총독이면서도 유대인들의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피해갈 마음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수를 당시 분봉왕으로 와 있는 이방인인 헤롯에게 예수를 보냅니다. 이 책임을 떠넘기고 싶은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헤롯은 동생의 아내를 취하였고 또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그렇게 인정받고 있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빌라도는, 아, 헤롯은 유대인들의 편을 들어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헤롯은 예수를 보면서 임금이 입는 옷을 입히면서 희롱도 하고 조롱도 합니다. 야, 네가 왕이라면서 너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 해봐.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조롱합니다. 근데 결국은 헤롯도 어떠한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를 다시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조금 책임을 피해가고 싶었던 이 빌라도가 또 책임을 떠안으면서 고민을 합니다. 내가 살펴보니까 저 사람이 죄가 없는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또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고 싶어서 그랬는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들에게 예수를 채찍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로마인들이 가지고 있는 채찍질이라는 것은 앞에 채찍은 갈고리가 달려 있어서 그걸 힘있게 내리치면은 살점이 사람의 몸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파고 들어간 그 채찍을 땡기면은 살점은 떨어져 나갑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렇게 채찍을 여러 차례 맞으면서 예수라는 인물은 수번을 꼬꾸라집니다. 혼절도 합니다. 우린 그걸 깨워가면서 계속해서 채찍질을 했습니다. 빌라도 총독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 보내주어라. 그런데 결국 우리는 예수를 놓아주지 못했습니다. 왜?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계속 외치고 있었기 때문에 빌라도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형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들에게 심하게 채찍질을 당한 예수였기 때문에 이미 그는 탈진했고 탈수 상태였습니다. 원래 이 십자가형에 처해진 사람은 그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탈진하고 탈수한 그 예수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무척이나 힘들어 보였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계속해서 그는 쓰러졌고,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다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자점점 잡혀온 그 예수는 오전 아홉 시쯤 삼시가 되어서 십자가에 매어 달립니다. 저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처음 했던 그 생각과 똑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구나. 저 사람은 십자가에 달릴 만한 일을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였는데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저는 제가 가졌던 신념들, 제 생각들이 계속 흔들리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와서 그의 시체를 요구합니다. 장사를 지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 시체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다시 우리들을 모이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가 묻혀있는, 시신이 들어가 있는 그 무덤을 가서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왜 시체를 지키라고 하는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 예수가 살아있는 동안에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내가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이야기해 왔었기 때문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 예수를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삼 일 만에 살아나겠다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이들이 뭔가 마음을 쓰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가 삼 일 만에 살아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와 함께 계속해서 다녔던 제자들은 이미 그곳을 떠나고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삼 일 만에 부활하겠다고 했는데, 다시 살아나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함께 해야 되는 인물들은 누굽니까? 제자들 아닙니까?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실 자기들의 스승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미 떠나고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마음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한 말이 무엇이냐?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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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들이 와서 무덤을 문을 밀어내고 예수의 시체를 숨기고는 예수가 살아나셨다고 사기를 친다면, 거짓말을 한다면 이전에 예수가 가졌던 그 영향력보다 더 큰 영향력으로 소요가 일어나지 않겠느냐는 생각에서 무덤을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저는 로마로부터 녹을 받는 인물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유대교 지도자들은 우리에게 더 많은 돈을 주면서 무덤을 잘 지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밤새도록 이 무덤을 지킨다는 것은 육체적으로 피곤한 일이었습니다. 동료와 나는 잠시 졸았습니다. 근데 시끄러운 소리에 제가 눈을 떴을 때 여인들이 와서는 예수님의 시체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무덤 문은 열려있고 안에는 예수의 시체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군사 재판을 통하여 죽게 되는구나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정부와 유대교 지도자들은 우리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오늘 일어난 이 일에 대하여 너희들은 입도 뻥끗하지 마라. 너희들은 모르는 일이다. 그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저는 그 이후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되어 가고 있는 이 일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제 신념이 흔들리고 저는 고민에 빠졌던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하고 있었던 그 일은 바른 일이었던가? 그리고 사라진 그 시체는 어디로 간 것일까? 나중에 계속해서 저는 많은 얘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 예수는 정말 살아났고 제자들 앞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저는 예수가 정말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흘리면서 죽은 것을 확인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살아난 것입니다.
저는 지금 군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더 이상 내가 믿었던 그 신념은 아무 쓸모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제가 바라본 그 예수는 인류의 구세주가 분명했기 때문에 내 삶의 전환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들을 바로 잡을 수 있을 때 나는 바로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고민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고민처럼 예수는 다시 살아나면서 많은 소요를 갖고 왔음을 나는 들었습니다. 예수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에게 채찍질한 제 모습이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냥 한 민족의 지도자라고만 생각했던 그 인물은 정말 이 인류를 위하여 이곳에 오신 것이 분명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한 종교를 만든 그러한 교주점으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보내심을 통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들이 그들의 정치적인 해방을 위하여 그를 맞이했던 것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맞이하고 환영하는 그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다시 살아나신 분임을 믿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큰 뜻을 기억합니다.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시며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엎드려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마음 위에 사랑으로 함께하시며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들의 죄가 사하여졌고 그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고백합니다. 은혜 베푸시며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